한국의 국뽕이 차오르는 총알들을 잔뜩 준비해 놓은 다음에 국제 행사 때 그래서 팍 깔겨야 돼요. 이거를. 귀빈 들어올 때. 아직 늦지 않았어요. 언제 있냐면은 에이펙이 있습니다. 에이펙. 에이펙 때 해외 외신 기자들이 엄청나게 들어와요. 경주에. 경주가 또 제 나와바리입니다. 거기가. 전 세계가 주목을 할 때 시진핑이 방문했다 뭐다 했을 때 그 병풍을 쫙 깔아야 됩니다. 병풍이 없잖아요. 이번 이 대통령도 그냥 덜레덜레 허겁지겁 갔다가 <laughs> 네. 모욕당하고 덜레덜레 왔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이제 해외 나가든 어디 나가든 주목을 받지 않습니까? 귀빈이 보통 오면 이렇게 주목을 받는단 말이에요. 주목을 받을 때 병풍이 없습니다. 병풍. 병풍이란 건 얘가 제가 조선시대 우스갯소리로 제가 조선시대 나서 병풍 장사를 했다 그러는데 <laughs> 에, 병풍이 있어야 돼요. 대감들이 왜 뒤에 병풍 깔, 임금이 왜 뒤에, 뒤에 병풍을 깔겠습니까? 병풍으로 인해서 그 사람 후광효과가 확 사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은 코리아 그러면은 벌써 이, 이 사람들도 병풍이에요. 진짜 좀 죄송하지만 제가 이분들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저게 쫙 깔리면은 이미 권위가 서요. 국뽕이 차오르고 막 내가 이미 막, 예? 브이브이브이아이피가 된 것 같아. 예? 그러면 우리 뭐냐면은 빨리 그거 가가지고 뭐 뭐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뒤에 걸개도 걸고, 예? 뭔가 이 코리아의 그 이미지가 쫙 나오고 그 다음에 어험하면서 나와야지 그게 그 위엄이 서는 거지. 제가 그걸 언제 확실히 느꼈냐면 루브르 박물 저 저 저 저 저 베르사유 궁전 들어가서 그 천장 이미 보는 순간에 압도당합니다. 무릎을 풀썩 주저앉고 천장에 막 천사들이 나발을 불고 막 신이 막 날 가리키고 있어. 그럼 거기서 이미 천장이 뻥 뚫려 있는데 거기서 이미 막 신의 그 음성과 막 이런 게 빛이 쫙 내려온 거예요. 여기 비행기 탁 내려오는 게 빛이 쫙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무구한 역사와 그 코리안들이 이루어낸 엄청난 업적과 금메달과 막 이런 게 막 코리아 하면서 여기서 쫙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브이아이피들이 이제 더벅더벅 내리거나 뭐 하면은 그게 훨씬 더 어, 눈이 희번떡 뒤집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냥 더벅더벅 내려오다가 뭐 자, 잘못해서 넘어지고 뭐 이러면 <laughs> 얼마나 쪽팔리는 겁니까? 그렇게 될 수는 안, 안 된다는 거예요. 카메라맨이 저 늙은이들만 비추다가 재미가 없으면 그걸 비추게 돼 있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이 보도자료라는 건 항상 자극적인 컨텐츠가 들어있기 때문에 영감들 얼굴 맨날 그 나오는 거 다 똑같거든요. 맨날 악수하고 점사하는데 그걸 누가 잘했냐면 지난, 지지난 정권 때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잘했습니다. 그거를. 문재인 대통령이 제가 봤을 때 역대 대통령 중에 이미지 메이킹이 가장 뛰어난, 뭐 칭찬일 수도 있고 욕일 수도 있지만 가장 이제 항상 뭐 행사가 있으면 뒤에 뭐 하다못해 유명 작가 그림이라도 하나 빼다, 그 뭡니까? 그 김정은이랑 악수할 때도 뒤에 무슨 백록담 그림을 막 그 한번 찾아드릴게요. <laughs> 그러면은 이 디렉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 이 보세요. 이거 뭐, 뭐 이미 이, 이 사진만 봐도 남북 통일이 된 것만 같아. 이, 이, 이거 지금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이게 보세요.
이, 이 뒤에 이런 것들, 제가 말하는 병풍이란 이런 겁니다. 예? 이거 안 하고 뭐 하고 있냐. 이거 보세요. 색깔 보세요. 저건 뭐, 저건 진짜 오묘한 게, 저 누가 골랐는지도 몰라도 이건 뭐 빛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 저런 거 보고 있으면. 이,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 병, 병풍 있네, 병풍. <laughs> 병풍, 병풍. 우리나라에 또 위, 위대한 그, 그 미술 중에 병풍 문화가 있잖아요. 병풍이라는 거는 세계적으로 없는 거예요. 이 보세요. 이미 남북 통일이 된 것만 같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영리합니까? 근데 이름을, 이름을, 어, 이미지 경호처로 바꿔야 됩니다. <laughs> 국가 이미지 경호처. <laughs> 네? 국가 이미지가 경호, 어, 망가지지 않도록 경호를 해야 된다. 특정 정권을 비호하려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떤 경호처는 신변을 보호하잖아요. 총알이 날라오면 맞거나 그게 아니라 이미지 경호가 필요하다. 이제는 국가 정상들이 모였을 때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이, 여기 부서에서. 그러면 우리가 뭐 김치 팔고 이런 게 아니라 여기 힘이 확 실립니다. 제가 그 제가 자꾸 말씀드릴게요. 제가 <laughs> 정부기관하고 일을 오래 해서 그런데 어, 앞으로 어떤 역대 대통령이 뭐 보수든 진보든 나오든 간에 이 부서에서는 정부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정부 힘을 실어줘서, 예, 그리고 국가 정부의 어떤 이미지 변호가 결국에 코리아 브랜드의 이미지다 이렇게 해서 아마 이때도 국가 브랜드 이미지 많이 올라갔을 거라고 저는 봐요. 왜냐하면 맨날 분쟁 지역이라고 하면 누가 투자를 하겠냐는 거지. 해외 홍보를 제가 팁을 드리자면, 예, 지금 단시간에 당장 성과를 보려 그러면은 미우나 고우나 뭐 우리가 모든 우리 공무원분들이고 시민들이 다 이 대통령을 지지하진 않아요. 제일 먼저 잡아야 될 게 국가 행사, 그 다음에 에이펙 같은 거. 에이펙도 지금 이대로 가면 잼버리입니다. <laughs> 제가 갔다 왔거든요. 몇 번 자문했는데 제가 그렇다 그러지 말고 몰래 말씀드릴게요. Off the record 상으로 말씀드리면 개판 오 분 전입니다. 근데 그 행사가 얼마나 중요한 행사냐면은 지금 얼마 시, 시월이죠. 그 행사는 세계 각국에 온 사람 다 왔고 우리가 호스트입니다. 저번에 갔던 그 지 세븐이 아니고 우리 호스트국이기 때문에 올림픽을 왜 개최합니까? 올림픽 개최하면서 국가 이미지도 엄청나게 하고 또 경주는 가장 한국적인 도시예요. 거기 가면은 유구한 역사가 그 역대 왕들이 다 잠들어 있고 로마 다음으로 가장 오래된 도시, 그 수도가 경주라는 거지. 그런 스토리를 팔아야 되는데 아, 정말 큰일이다. 보나마나 이상한 촌스러운 현수막 이렇게 붙여놓고 <laughs> 동네 지방 가수 <laughs> 나이트클럽 가면 있잖아. 붙여놓는 그 현수막 정도로 국가 정상들을 맞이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이펙을 빨리 겨냥해서 지금 뭘 하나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좀 있으면 제가 예측되는 게 평화 남북 화해 모드가 뭐가 나올 거예요. 분명히 이번 정권 들어와가지고 그때 판문점에서 이, 이거보다 더 멋지게 한번 해야 됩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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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트럼프 오고 막 올 겁니다. 좀 있으면. 그때 이제 그거에 맞춰서 또 하나 그림 될 만한 거를 딱 내렸을 때 바닥에다가 뭐, 그 뭐랄까, 이게 드론에서 딱 비추면 바닥에다 이미지를 쫙 하나 붙이든지, 예? 아니면 비행기 전체다 도색을 뭐 하나 쫙 해가지고 에어포스기에다가 뭐 어떤 걸 한다든지 했을 때 외신이 찍었을 때 와, 저거는 정말 기발하다. 저거는 지금까지 국빈 행사 때는 저런 게 없었다. 이런 걸 했을 때 누가 했느냐 딱 보면은 여기 우리 여기서 기획을 했다. <laughs> 그래서 딱 밑에 깨알같이 이것도 딱 이렇게 해서, 예, 계획이 나쁘지 않죠. 괜찮잖아요, 그죠? <laughs> 김치 내 팔아봐야 아무 소용이 없고요. <laughs> 예, 김치 팔아봐야 별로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했다는 게 바로 박수 받으려면은 정부하고 정권하고 잘 지내야 됩니다. 어쨌거나. 예.